지난밤 기에나의 바다에서 상처 입고 추락한 가디언이 발견되었습니다. 프레테리아로 와주십시오. 이렇게 상처 입은 몸을 이끌고 도대체 왜 이곳에 추락했는지. 알비온 몸 제대로 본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다. 아, 이 옷 근데 안 어울리는데요? 다른 옷 입혀야겠다.
이초홍 유튜브. 이 빛은 무리하지 마. 우리가 다가갈게.
베베초, 이 아이는 우리에게 자신의 기억을 전하려는 것 같아. 좀 더 가까이 가보자. 걔 흉폭하게 생겼단다. 오!
왔군 바르칸. 심연은 혼돈을 삼키고 자라난 질서. 그가 도래하면 모든 선택은 붕괴하고 끝내 찬란한 생명의 별마저 갉아먹힐 것이다.
씨발, 저 가르가디스 있는 거 보소?
우리의 신 에바 그레이스야, 너는 들리지 않는가? 혼돈으로 잠식된 아크라시아의 비명이.
바르칸이여, 눈에 드리운 미혹을 떨쳐내거라.
이미 나는 보았다. 혼돈을 지배하는 질서를 이제 찬란히 펼쳐질 것이다. 새로운 질서로 정화된 아크라시아의 시대가!
바르칸! 바르칸이 차원의 틈을 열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아크라시아가 루! 아크라시아를 수호하라!
아, 에버그레이스 저거 막으러 온 거구나? 헉. 이래서 가디언들끼리 전쟁 났구만. 에버그레이스는 베베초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서로 공명할 수 없으니까요. 근데 왜 나 니나브도 나를 신뢰하는데 니나브랑은 왜 공명 못함? 흐흐흐, 아쉽다. 급하게 너를 찾았던 것은 이변이 생겼기 때문이다. 자세한 이야기는 저들이 해줄 테니 한번 들어보거라. 혼돈의 가디언과 관련되어 취합한 정보가 적혀 있었지. 읽어보겠나? 1, 2, 3, 5, 9, 10, 14, 17, 22, 27, 28, 34. 왜 이렇게 많아? 베베초, 에니츠와 슈샤이어 그리고 아르데타인 이 세 곳의 공통점을 알겠느냐?
뭐지?
응. 그래, 역시 너라면 눈치챌 것 같았다. 쿠르잔과 인접한 대륙. 아하! 결국 이 모든 것은 쿠르잔에 봉인된 심연의 군주와 관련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
이제 때가 되었다.
누구세요, 뒤에?
카제로스의 육체가 봉인된 쿠르잔으로 향해야 한다.
<laughs> 뒤에 씨.
아르데타인 행정관.
아오!
붉은 달이 떠오른 직후
이거 원래 안 보여주지 않나? 다른 유저들?
바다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맴도는 것에 대해.
왜 다른 유저가 보이냐? 뭐야? <laughs> 샨디 얼굴 가려졌어. 누구 다리세요? 어머머. 어머머머머? 오야. 썩은 듯한 악취와 생명체를 향한 공격성. 이곳에서는 이걸 도끼라고 부르고 있어. 우리는 도끼를 없애기 위해 얼려보기도 하고 불에 태워보기도 했지만 어느 하나 성공하지 못했어. 하지만 무언가 관련된 것을 찾은 건 역시 빛의 과도한 노출에 대한 명확한 거부 반응이 아, 빛에 약하구나.
보여? 강한 빛을 쐴수록 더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어.
어? 아, 이거 그거 아닌가?
잠깐, 또 이건 카제로스의 기운입니다.
아니, 실마엘? 좀 진화해서? 아님 말고.
슈테른의 도끼가
Oh my god! 저 하늘까지는 못 올라오나?
에비오크.
오, oh my god! 지키려고 했던 비행장이 터져버렸는데요? 와, 슈테른 어떡하냐? 헉! 사라진다! 는 아만이고요?
이건.
헉!
도끼가 사라지고 있어.
쾌감 지릴 듯? 저거 응축돼 있는 거 개 많은 거 저거 다 뜯어주면은 <laughs> 쾌감 지릴 듯? 와, 그래도 다 없애긴 했네.
도끼는 사라졌지만.
카제로스의 도끼가 슈테른을 덮쳤단 말인가. 그리고 빛과 신성력의 반응에 소멸했단 말이지.
자애로운 기에나 여신께서는 홀로 남겨질 자신의 아이들을 걱정하시어 축복의 성물을 남기셨네. 우리는 그것을 여신의 눈물이라 불렀다네.
헉, 연운. 자네도 알다시피 도끼가 아크라시아 전역으로 시시각각 퍼져나가고 있네. 모든 위치를 확인할 여유는 없을 것 같군.
바다를 잘 아는 이들의 도움이 필요할 것이네.
어? 검은 이빨? 해적 아틀라스로 가보게. 쿠르잔에 파견된 새벽의 사제들에게도 연락을 취해봐야겠군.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연락이 두절된 것이 불안하네. 또 불안! 또 두절이야?
응?
성물이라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저리 가. 난 여길 떠날 거야.
뭐? 어디 가니? 누구니? 쿠르잔의 앞바다에서 건진 대런이다. 렌이라는 이름에 깨어난 후 쿠르잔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어찌나 악을 쓰던지. 뭐야? 은발이네?
그딴 배로는 대양을 건너지 못해.
뭐야, 소울이터네? 머릿결 개 좋은데?
당신이 뭘 안다고 지껄이는 거야.
헉! 헉!
어떻게든 노질을 해봐도 이리저리 바다를 떠돌기만 하다가 이름 모를 무인도에 좌초되겠지.
왜 검은 이빨은 얼굴 그거 안 해줬냐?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끼며 기진맥진한 몸으로 말이야. 너는 그제서야 후회할 거다. 눈 딱 감고 도움을 요청할 걸 하고 말이야.
뭐야? 얘 신캐라서 그런가? 모델링 개 이쁘게 나왔네?
폭풍우를 마주쳤을 때 해적들이 하는 일이 있다. 모두 힘을 합쳐 파도가 지나가기까지 버티는 거다.
이거 거의 유저 커스터마이징 그런 입술에다가 플러스 더 모델링 더 해준 느낌인데, 그죠?
누군가 손을 내밀 때 잡는 것도 필요해.
아래 속눈썹 보소? 와, 근데 몸매 보소? 아니, 실제 대런 몸매보다 허리가 더 얇고 엉덩이가 더 나왔는데? 뭐임?
뭐요?
난 지금 당장 쿠르잔으로 돌아가야 돼. 도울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할게. 뭔 일임?
이걸 확인해봐.
기다려봐. 나 다른 거부터 먼저 확인해볼게. <laughs> 오우. 캬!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된다고? 여기구나. 플래처에서 출발해야겠다. 히히. 추랑. 아, 씨발! 온 김에 해야겠다. 또 잊고 있었음. 드디어 80일이에요. 20일 남았네요. 오!
폭풍우가 몰려온다!
돛을 잡고 모두 제자리로!
머릿결 캬 빵댕이 보소?
선장! 섬이 보입니다!
저건 실마엘?
와우. 진짜 다 실마엘이네? 헉, 허리 개 얇다.
노틸러스의 흔적을 찾은 것 같군.
모든 것은 빛에서 나왔으니 모든 것을 빛으로 거두리. 헉, 솔라스? 우리는 질서이니? 우리는 같은 생각하고 있네.
드디어 도착했군. 널 기다렸다. 왜 내가 이곳에 있는지 궁금한가?
알바노.
내 주인께서 그것을 원하셨기 때문이지.
네 주인 에키드나.
그녀를 만나 새로이 태어났다.
진짜였어?
바라는 건 모두 그 품에 안겨줄 것이니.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럴만해. 에키드나면. 다르키의 패턴을 좀 볼까요?
다르키엘, 어째서 성물을 노리는 거지?
앞에 휘두르는 거 있고, 앞에 세 갈래 하는 거 있고, 잡기 있고.
네 녀석, 목적이 뭐냐?
근데 똑같은 것만 나오는데? 그냥 죽여야겠는데? 아,
언젠가 죽음의 끝에서 피어난 가장 아름다운 꽃을 보았지. 연꽃향이 날 구원하였으며 살아가게 하는 이유였으니
예쁘긴 하더라.
나의 모든 것을 바치리라. 죽음까지도.
이거는 조금 그런데.
나의 주인이자 모든 것, 에키드나.
아유, 이 자식 진짜.
깨어나라. 그대가 하고자 하는 운명을 개척하라.
헉.
이제부터 너의 앞길을 비추겠노라. 가라, 나의 아이여.
아까 들었던 게 여신님 목소리가 맞구나.
이건 신의 힘.
다 실마엘로 바뀐다.
여신의 선물을 찾으셨군요.
헉. 다 실마엘 된 거 보소? 나 이제 정화의 힘을 갖게 된 건가? 헉. 이 중요한 순간에 큰일 남. 화장실이 너무 마려움. 죄송합니다. 물 좀 뜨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미안합니다.